헤르미온느, 다 붙이고 왔어. 너 바쁘다면서 왜 거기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였니?
Mhm.
I did.
Mhm.
좋아. 이제 내가 너를 가르칠 수 있겠어. 뭐 쉬운 건가 봐요. 알로 호모라를 알려주겠대. 닫힌 문을 열 수 있는. 아, 그래서 저기 옆에 자물쇠가 있구나.
Mhm.
Let's go there.
Mhm.
연습할 수 있는 장소로 나를 데려간대요.
Mm.
세계를 탐험하다 보면 잠긴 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발견할 수 있어.
Mhm.
네, 이런 거는 알로호모라 주문으로 열 수 있단다.
Mm.
이건 뭐 마법은 언제나 쓰는 법은 똑같아요.
Mhm.
아, 이렇게 크게 잠긴 거는 이제 마법을 못하게, 마법으로 못 열게 해놔가지고 열쇠가 필요하대.
Mhm.
열쇠는 보통 주변에 있대, 문 주변에.
Mhm.
그럼 나보고 이제 장애물 코스를 뚫라고 하는 건가 봐.
Mm.
행운을 빌어. 이런 것도 이렇게 조용하게 열어야 돼. 알로호모라. 조용하게 열어야 돼. 원래 은밀한 작업이잖아요. 우선 가까운 쪽을 먼저 사람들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정답은 먼 걸 거야. 알로호모라. 열쇠를 얻었습니다. 저기로도 가야 되나? 알로호모라. 오케이, 열쇠 찾아왔죠. 봐봐, 저게 코스라니까. 문이 안 열려. 뭔데? 파악을 해야 돼. 뭐지? 체인을 4번, 아, 뛰라는 거구나. 4분을 준다고? 헐. 알로호모라. 알로호모라. 아, 너무 먼가 봐. 알로호모라.
왜? 이거 틀렸다는 거잖아, 그지? 아이씨, 다시 돌아가. 다시. 그러니까 순서가 있나봐? 순서가 있는 건가? 저 부잉 소리가 난 게. 다시. 이씨, 내가 순서 어디 안 적어놨나? 이런 거 보면 뒤에다가 적어놨을 수도 있어. 순서가 없는데? 와, 손에 땀나. 알로호모라. 열고. 오케이, 여긴 됐어. 아! 뭐 자꾸 뿌비야. 그러면 다시 돌아가 우선. 째깍째깍이 없으면 어차피 저기 가봤자 무소용이야. 야, 마법 빗자루 좀 알려줘, 이 맥고나거라. 아니면 새로 변신하는 방법. 이런 것도 배워도 괜찮겠다. 다시. 그래도 이제 마지막 방으로 바로 가면 되겠죠? 이거 어차피 해봤자 방귀 소리 나니까. 너 근데 웬일로 오늘 안 떨어지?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이제 떨어진다. 큰일 났다. 이런 말 하면 안 돼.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알로호모라. 아, 뭐 어쩌라고, 씨. 뭐지? 왜 방귀 소리가 계속 나지? 다 해봤는데? 뭐 이렇게, 뭐야. 완전 쉽네? 뭐야. 잠깐만. 뭐지? 뭘까요? 알로호모라. 빨리 가라는 거구나. 알로호모라. 약간 어긋날 수도 있겠지만, 알로호모라. 나이스. 잘했다. 아, 뭐야, 이씨. 빨리 하는 거구만. 스투페파이다. 아, 잘했다. 다시 돌아가요. 저기였지? 저기? 나 잘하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아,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언제나 신속 배달.
Stupefy. 오! 이제 Lumos를 써야 할 차례가 온 것 같아요. 이럴 줄 알았지. Lumos! 뭘 밝아. 선배가 지금 후배 놀리는데 재미 들렸네. 됐어, 돈. 퀘스트 해줄 필요가 없어. 씨. 돈을 다 주우니까. 어? 열쇠를 찾아야 돼. 아, 열쇠를 찾아야 되는구나. 아, Lumos! 그러면 아까 나 이쪽으로 갔었으니까 이쪽으로 가볼까? 찾았다. Bundle of hair는 뭐야? 머리카락이 왜 있어? 아까 갔던 길로 다시. 이 길이 맞았나? 아니네. 아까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갔었지. 맞다. 오, 잘하는데? 어때, 선배? 잘하지? 키 얻었고. 우선 혹시 모르니까 Stupefy로 바꿔놓고. 둘 중에 하나를 열래. 뛰고 싶지 왠지? 아, 계단이 있었네. 어잉? 열쇠를 하나 더 찾아서 반대쪽을 열어야 되나봐. 씨. 이거는 떨어졌을 때 올라오라고 하는 것 같고. 아, 그러면 열쇠를 하나 더 찾아야 되네요. 열쇠 근처에 있을 거라고 했는데 이쪽인가 보다. 오, 씨, 깜짝아. Stupefy. 이럴 줄 알고 Stupefy 들고 있었지. Stupefy. 어이구, 안 맞아. Stupefy. 두 방. Stupefy. 저번엔 당했지만 그때 내가 아니다. Stupefy. Stupefy. 선배들 못 됐네. Stupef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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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나?
선배들이 못됐어 아주. 알로호모라. 자, 이제 마지막 열쇠 찾았으니까 가서 열어버립시다. 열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지. 헛! 헛! 오! 왜? 왜? 왜 떨어졌어? 뭐지? 좀만 더 다시, 다시. 헛! 와, 딱 맞아야 되는구나. 다시. 아, 이거 왜 안 되지? 이상하다. 팔로 손으로 잡아, 바보야. 아, 이번엔 점프를 못했어. 아, 이게 애매하다. 마지막에 딱 걸렸어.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 지금 내가 내가 저 알로호모라 배우러 온 거지. 점프 배우러 온 거야? 이러다 체력 회복 마법 써야겠다. 씨, 다시. 헛! 헛! 됐어! 오케이. 되는 거였구나. 나도 빗자루 타고 싶다. 아직 학교에서 빗자루 탄 사람을 못 봐가지고. 들고 다니는 사람도 못 봐가지고 없을 것 같아. The door, 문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틀린 문이고 하나는 제대로 된 문이야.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이 가드 중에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하나는 진실을 말한대. 경비병 중에. 말해보자. 너가 진실을 말하니? 그래. 얘가 진실을 말한대. 자기는. 너는 진실을 말하니? 둘 다 진실을 말한대. 이런 씨. 넌 둘 중에 어떤 문을 지키고 있니? 여기서 나가는 문을 지키고 있대. 다른 가드가 오른쪽 문을 지키고 있니? 너. 오, 얘 진실 말하는데? 잠깐만. 걔한테 물어보자. 너는 어떤 문을 지키고 있니? 나가는 문을 지키고 있어. 다른 가드가 오른쪽 문을 지키고 있니? 너. 아, 얘가 거짓말하네. 여기로 가자. 알로홈, 아니야, 스페파이잖아. 잠깐만. 스페파이, 씨. 알로호모라. 와! 너? 와, 씨. 잠깐만. 그러면 여기잖아, 이제 뭐. 와, 나 이거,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거, 와, 이거 배신을 당했네. 잠깐만.
봐봐. 다른 가드가 오른쪽 문을 지키고 있니? No, 아니래. 아니잖아. 지금 아, 설마. 아, 오른쪽이 아니고 오른 문이구나. 그치? 정답인 문을 지키고 있는가? 아, 나 속악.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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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럼 밑에 거까지 해봤어야 된다 봐. They would claim that. 저 가드는 거기가 밖으로 나가는 문이라고 주장할 것이다. 야, 둘이 똑같은 말을 해. 근데 야, 문을 열고 보면 알잖아. <laughs> 자, 생각해보니까 문을 열고 보면 어? 다시 한번 갔다 와볼게. 호이! 오, 아, 모르는구나. 세상에. 와, 이렇게 배신을 당하고요. 결국 둘이 똑같은 말을 하고 있었어요. 나는 라이트가 오른쪽이라 생각했는데 그냥 정답인 문이라고 해석이 되는 건가 본데 여기는 왠지 Stupefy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적을 스턴한다는데 스턴은 한 번도 못 봤는데 데미지는 넣긴 하는데 기절을 하는 건 못 봤어. 뭐지? 아니요, 알로호모라. 왠지 적이 나올 것 같았어. 알로호모라. 아씨, 또 뭐야. 아, 저기 뭐 있다. 알로호모라. 오늘 열어놓지 말고. 논리적으로 생각하자고. 논리적으로. 사람은 논리적이어야 돼. 아니 뭐지. 이 알로호모라로 문을 여십시오. 이런? 누가 몰라요? 찍어야 돼 그러면? 힌트는 아, 밑에 가드가 있네. 나랑 이야기를 해줄지 모르겠다. 이야기 안 하는 가드야. 찍어야겠네요 그러면. 아까 보니까 죽진 않던데 뭐. 찍어보자. 갔다 올게. 호잇. 오케이. 찍으면 되지. 그러면 저 우선 한쪽부터 파자. 몇 개씩 있냐? 3개씩 있네. 우선 끝에 알로호모라. 갔다 올게. 오! 두 번째 만에 성공했네. 6분의 1 확률이었는데. 야, 이 후배를 얼마나 괴롭히는 거야 지금 헤르미온느. 인성이 못됐네. 착한 애인 줄 알았는데. 어, 끝났다. 어, 들었어요? 미안해. 속마음하고 혼잣말 했는데 들어버렸네. 세상에. 미안해요.
응.
잘했어.
응.
오! 마담 후키랑 플라잉 하는 거라는데, 나는 거라는데? 오! 야, 나는 거 배운데, 나는 거. 좋아, 나는 게 빠질 수 없지. 생각해보니까 그 날개, 그 제트팩 같은 게 비싸겠다, 나는 거에. 아싸, 아싸, 호랑나비. 자, 플라잉 마담. 아, 그 사람인가 보다. 그 약간 날카롭게 생긴 사람. 트레이닝 그라운드. 운동장으로 갑시다. 운동장으로 가서 나는 법을 배우고 쿼디치 경기를 할 수가 있을까? 나도 한번 쿼디치 해보고 싶었어. 어렸을 때 신문을 봤거든. 쿼디치 선수들이 정말 멋있어 보였어. 오, 잠깐만. 어휴. 어? 한 번만 더. 까비. 안 죽을 것 같지 않니? 간다! 오케이. 생각보다.